지난 유월 십사일 토요일 문원체육공원에서는 제사 회 우리 동네 문원동 꼬꼬무 문화축제가 열렸답니다. 축제 한켠에서는 시민들이 직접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입구에서는 축제 안내 부스가 설치되어 관람객들의 편의를 도왔습니다. 특히 눈에 띄었던 건 쌀, 김치 등 다양한 물건과 음식을 파는 가판대와 수녀님들이 만든 꿀, 소품, 쿠키를 파는 부스였어요. 정성 가득한 손길이 느껴지는 곳이었답니다. 물론 축제답게 체험 부스도 정말 풍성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쓰리디 펜 체험 부스는 특히 인기였습니다. 또 하나 특별했던 건 과천의 숨은 영웅들을 소개하는 과천 영웅가게 부스였는데요. 부루마블 게임을 통해 지역 가게를 알리고 다양한 할인 쿠폰도 받을 수 있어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바로 옆 부스에서는 장애 아동들이 직접 디자인한 귀여운 캐릭터로 만든 드립커피를 나누어 주셨는데요. 이 밖에도 과천시 수어통역센터에서는 주사위를 굴려 다양한 수어를 배우는 체험과 소정의 선물을 나눠주는 이벤트를 진행했고, 장애 예술인 분들이 만든 양말목 키링 만들기 체험도 정말 예쁘고 의미 있는 체험이었답니다. 강한 햇볕 속에서 시민들이 잠시 쉴 수 있는 쉼터 부스도 있었고, 시원한 오렌지 주스를 마시거나 간단한 게임을 한 뒤 비누와 장바구니 같은 실용적인 선물을 받을 수 있었답니다. 이 밖에도 서예, 전통공예 등 다양한 전통체험 부스까지 있어 덕분에 많은 과천 시민들이 함께 웃고 즐기며 뜻깊은 하루를 보낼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